안녕하세요, 다용입니다. 오늘은 조금 늦었지만 최근 바뀐 초이스 헤어 중 신규 헤어 두 가지가 괜찮아서 소개해볼 겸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실 초이스 자체가 예쁜 헤어가 별로 없어서 업데이트가 되어도 관심을 갖고 보는 분들이 많이 없으실 텐데요. 이번에는 기대 이상인 몽실이 헤어와 롤링트윈 헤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왜 이 헤어들이 괜찮다고 생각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코디하면 좋을지도 간단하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디자인과 색감입니다. 일단 디자인은 웬만한 로얄의 꽝 헤어들보다 예쁜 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살짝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디자인이지만 머리가 눌리는 모자 코디를 해주면 조금 더 무난하게 쓸 수 있는 헤어가 돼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롤링 트윈은 확실히 모자를 쓴 게 예쁜데 몽실이는 위에 꼭다리를 살리고 싶다면 요 정도의 리본 코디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특히 빅토리안 리본과 드레시 리본 종류가 예쁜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색감입니다. 초이스 헤어는 디자인이 좀 괜찮다 싶으면 색감이 너무 쨍하거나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요. 몽실이와 롤링트윈 헤어는 블링하다거나 완전 예쁘다까지는 아니라도 어느 정도 로얄 헤어 같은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무난하게 코디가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몽실이 헤어는 색감이 좀 더 진했으면 좋았을 것 같고 롤링트윈 헤어는 빛나는 부분이 좀 더 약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지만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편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헤어는 요 두 개 중에 한다 치고 다음 문제는 성형인데요. 성형은 사실 쓰는 게 많지 않아서 메이플을 좀 오래 하셨으면 쓸만한 성형 하나쯤은 있으실 것 같은데 없으신 분들도 당연히 계실 테니 제가 가성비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얼굴 장식을 사용하다가 뷰티 어워즈가 나오면 뽑는 방법입니다. 뷰티 어워즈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진행하는 이벤트로 유저들 픽으로만 구성된 헤어와 성형 쿠폰입니다. 성형 쿠폰 라인업은 늘 비슷하기 때문에 실패 확률이 적은 이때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얼굴 장식을 쓰다가 뷰티 어워즈 성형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했는데 추천드리는 얼굴 장식은 제가 예전에 관련해서 만든 가성비 얼굴 장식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 5가지를 소개했었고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여기 위에 링크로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추가로 최근에 로얄로 나왔던 화나쩌 얼굴까지 추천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추천드린 얼굴 장식을 활용한 가성비 추천 코디와 금액 상관없이 꾸민 코디까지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얼굴 장식을 활용한 5억대 이하 추천 코디입니다. 가성비 코디다 보니 최근 나온 코디템들 위주로 활용하였습니다. 마지막 코디의 동글동글 요정 세트는 최근에 재탕돼서 가격이 아주 저렴하니 하나쯤 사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격 상관없이 제가 원하는 대로 꾸며본 추천 코디입니다. 두 번째 코디의 한벌옷 염원의 끝을 제가 작년쯤에 분명 50억대에 샀었는데요. 시세를 검색해보다 거의 100억이 됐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최근에 가격이 많이 오른 걸 보니 아마 마라벨 30일 체험의 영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역시 코디템은 지금이 제일 쌉니다. 세 번째 코디는 색감이 서로 살짝 다른데 뭔가 잼민이처럼 귀엽게 코디가 돼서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은 괜찮으셨나요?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예쁜 코디하세요.